고양이와 개를 위한 스마트한 타이밍 feeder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자동 디스펜서는 스테인레스 스틸로 제작되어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고 3리터에서 4, 5리터까지의 볼륨을 지원해요. 스마트 기기라서 언제 어디서나 앱으로 조절 가능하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이에요. 전압도 100, 240V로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좋답니다. 최소 50g의 식사량 설정도 가능한데 이 덕분에 반려동물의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기대되는 제품이라 여러분들도 꼭 체크해보세요. 고양이를 위한 3.5리터 자동 애완 동물 feeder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스마트 기기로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서 언제 어디서나 고양이의 식사를 관리할 수 있어요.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위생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죠. 3.5L의 대용량으로 여러 번 급여할 수 있고 음성 녹음 기능까지 있어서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고양이를 부를 수 있어요. 전압 범위도 넓어서 충전만 하면 사용 가능하니 너무 편리해요. 스마트한 반려동물 관리 진짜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바로 스마트 고양이 물 분수예요. 이 자동 술꾼 급수기는 고양이와 개 모두에게 딱 맞는 아이템인데요. 스테인레스 스틸 재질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해요. 전원은 충전식이라서 편리하고 스마트 기능도 탑재되어 있어요. 물 디스펜서 기능 덕분에 항상 신선한 물을 제공해주니 우리 furry friend들이 아주 좋아할 것 같아요. LCD 디스플레이는 없지만 그만큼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이 매력적이에요. 애완동물의 건강을 위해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려요.